신풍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현옥 전도사님이에요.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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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지난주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었는데 친구들 기쁜 주일 보냈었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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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보냈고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이제는 거리두기가 <laughs> 많이 해제되어서 친구들 어디 많이 놀러 갔다 왔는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주는 다시 구약의 말씀으로 돌아갈 건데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준비됐나요? 좋아요. 자, 그럼 신나게 우리 율동 먼저 하고 올게요. 다 같이 출발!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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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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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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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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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자, 이제는 기도할게요. 두 손을 이렇게 모으고 무릎을 꿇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난주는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들을 기다리고 성령님이 오시는 날들을 기다립니다. 주님, 그 말씀들을 배우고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배울 텐데 주님, 그 말씀들을 배울 때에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들이 저희의 마음속에 심어지고 말씀의 씨앗을 틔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저희 키가 자라는 것만큼 저희의 믿음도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가 늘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린이집 유치원에 다닐 때에도 늘 보호해 주시고 어디에 있든 어디서 무엇을 하든 무엇을 하든 주님 늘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 함께 계셔 주시옵소서. 예배 드리는 현장의 장소는 다를지라도 주님 함께 계셔 주셔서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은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이제는 성경 말씀 속으로 오늘은 어떤 말씀을 배우는지 한번 다 같이 떠나볼까요? 성경 말씀 속으로 출발! 친구들, 우리는 아기 때부터 참 많은 것들을 배워왔죠. 아기 때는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것도 배우고 배 뒤집는 것도 배우고 걸어다니는 것도 배우고 유치원에서는 젓가락질하는 법도 배우고 음식 먹는 방법, 그리고 가, 나, 다, 라 같이 글자를 적고 읽는 것, 숫자하고 ABCD 영어도 배우고 친구들을 사랑하는 법, 동생들을 돌보는 법, 그런 것들을 엄마나 선생님을 통해서 배워왔어요. 교회에서는 친구들 하나님을 다 같이 찬양하고 율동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배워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는 가지고 싶은 장난감이 있으면 엄마, 엄마, 저 장난감 갖고 싶어요. 저 이거 사주세요. 아, 사줘요, 엄마, 사줘요! 라고 하면서 떼쓰는 거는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우리는 분명 엄마에게도 아빠에게도 할머니나 할아버지, 선생님들께도 나쁜 것들을 배운 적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우리가 어쩌다가 나쁜 것들을 하게 되었을까요? 친구들, 그 답이 우리가 매일매일 보는 성경 말씀에 나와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로마서 말씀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대요. 죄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 마음을 시작으로 그 마음이 행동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것은 대답만 네 하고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행동 모두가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죄로 인해서 마음이나 행동 또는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에요. 그 죄로 인해 우리는 나쁜 것들을 하게 되었어요. 그 죄의 시작은 도대체 어디일까요? 친구들, 우리 지지난주에 배웠던 말씀 생각나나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만들어졌고 그건 모든 창조물 중에서 오직 인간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에덴 동산이라는 곳에서 살게 하셨고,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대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 에덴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들을 먹어도 되는데 딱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 그것을 먹게 되면 너가 반드시 꽥 하고 죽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걱정하셨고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짐승 중에서 가장 간사하고 간교한 뱀이 하와를 찾아왔어요. 그 뱀은 하와에게 야, 하와야, 하와야, 하나님이 너 정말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물었어요. 하와는 어? 아니야, 뱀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 동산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죽는다고 하시더라고 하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뱀이 하와야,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가 결코 죽지 않을 거야. 오히려 너의 눈이 반짝하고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하고 말했어요. 사단인 뱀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순종하는 것을 매우 매우 싫어했어요. 그래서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말씀을 지키지 않도록 유혹했어요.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보니까 아니, 그 선악나무에 달린 열매가 너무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예쁘게도 생겼고 진짜 하나님이 가지셨던 그 지혜를 줄 수 있을 것처럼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만들 수 있게 생겨 보였어요. 그래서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하고 따먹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아담에게도 전달해 주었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분명 먹으면 안 돼 라고 하셨던 그 선악과를 먹으면 죽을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이렇게 불순종하는 것이 죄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자 아담과 하와는 달라지게 되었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었는데 이젠 하나님이 무섭고 두려운 존재가 되었어요. 자신들이 벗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고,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고 찾는 소리가 들리자 너무 무서운 나머지 동산 나무 사이에 빼꼼 하고 숨어버렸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아담아, 너 왜 숨었니? 라고 물어보자 아담이 하나님이 너무 무서워서 숨었어요 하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또 누가 너에게 선악과를 주었느냐 하고 물으시니 아담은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하와가 저보고 먹으라고 했어요 라고 대답했고, 하와는 저는 뱀이 저를 꼬셔서 어쩔 수 없이 먹었어요 하고 대답했어요. 결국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여자는 아기를 가지고 낳을 때 고통을 받고 남자는 평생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해야지만 땅에서 나오는 것들을 먹을 수 있는 저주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죽게 되는 것들이 인간에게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 동쪽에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지키게 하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나쁜 짓을 하고서 불안하기도 하고 두려운 것은 죄로 인해서 생기는 마음이에요. 아담과 하와 이후에 생겨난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다들 죄인이 되었답니다. 친구들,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까요? 떼쓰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하는 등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면 안 된다라고 하셨던 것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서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친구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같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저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를 사하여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신 예수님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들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와를 유혹했던 것처럼 사단은 아직도 우리를 유혹하고 나쁜 죄를 짓도록 잉힝힝힝 하면서 야, 너 그거 해도 돼. 야, 하나님 말씀 듣지 마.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유혹하고 나쁜 죄를 짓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친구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 성경 말씀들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서 사단에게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야 하고 얘기해야겠죠. 우리는 그럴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야 해요. 우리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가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우리는 죄인이죠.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요, 같이. 자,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건강하게 있다가 다음 주에 또 다시 전도사님하고 만나요. 전도사님이 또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럼 주기도문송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